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백작가TV 시작합니다. 우리 몸에서 이 세 부위가 가려운 것은 생명 위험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이 세 부위가 가렵다면 생명 단축 신호로 알고 바른 대처가 필요합니다. 요즘 들어 몸이 자주 가렵다는 말 흔히 듣게 되는데요. 이 말을 대수롭지 않게 넘기는 분들이 많습니다. 강남에서 유명한 이십삼 년차 신경과 전문의로 일하는 이영엄 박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몸이 보내는 가려움 신호는 장기가 비명을 지르는 소리일 수도 있습니다. 가려움은 단순히 피부 건조의 문제가 아니고요. 때로는 신장이나 간 또는 신경계의 이상을 가장 먼저 알리는 에스오에스 신호입니다. 오늘은 생명을 위협할 수도 있는 위험한 가려움 부위 세 곳과 그 이유 그리고 조기 대처법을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듣고 나면 아마 오늘 바로 거울 앞에 서서 내 몸은 어떤 신호를 보내고 있을까 한 번쯤 돌아보게 되실 겁니다. 생명 위험 신호를 보내오는 우리 몸의 세 부위 가려움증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손바닥과 발바닥인데요. 신장 기능의 경고음입니다. 손바닥과 발바닥이 이유 없이 가렵다면 대부분은 혈액 속 독소가 배출되지 못하고 쌓이는 현상일 수 있습니다. 서울 강동구에 사는 육십칠 세 오정희 씨는 퇴직 후 평범한 일상을 보내던 중 밤마다 발바닥이 간질간질해 잠을 이루지 못했다고 합니다. 처음엔 피부 건조인가 싶어 로션만 발랐는데요. 한 달 뒤 병원에서 신장 기능 저하, 크레아티닌 수치 상승 판정을 받았습니다. 신장은 몸속 노폐물을 걸러주는 필터인데요. 이 기능이 떨어지면 요독이 쌓여 피부 신경을 자극하며 가려움을 일으킵니다. 특히 손바닥과 발바닥이나 손끝 그리고 발끝처럼 말초 신경이 많은 부위가 가장 먼저 반응하지요. 실제로 심부전 환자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 지속적인 손발 가려움증을 호소한다는 국내 신장학회 조사도 있습니다. 이럴 땐 수분 섭취를 늘리고 단순 연고보다는 혈액 검사, 소변 검사를 통해 신장 기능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기 진단만으로도 기능 회복이 가능하니까요. 몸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이 말이 딱 맞습니다. 손과 발이 말하는 불편함은 몸속 어딘가의 작은 이상 신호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등인데요. 간의 해독 기능이 무너질 때 나옵니다.
많은 분들이 등의 가려움 때문에 불편을 호소하지요. 등이 가려워 긁어도 긁어도 시원하지 않을 때 의학적으로는 간 기능 이상을 가장 먼저 의심해야 합니다. 부산 해운대의 육십삼 세 정유경 씨는 겨울마다 등이 너무 간지러워서 수면제가 필요할 정도라고 했습니다. 피부과를 세 곳이나 돌았지만 원인을 찾지 못했지요. 나중에 종합검진에서 간 수치 급상승이 확인됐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간이 해독 기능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면 피부 밑에 담즙산이 쌓이게 됩니다. 이 담즙산이 피부 신경을 자극해 가려움을 일으키는 것이지요. 이런 간성 가려움은 주로 등이나 어깨 그리고 팔 뒤쪽처럼 손이 닿기 힘든 부위에 나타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은 가려움이 밤에 심해진다면 간 기능 이상 가능성이 더욱 높다고 합니다. 밤에는 담즙산 분비가 상대적으로 증가하기 때문이지요. 몸의 신호를 무시하는 사람은 결국 병이 말을 걸어옵니다. 의사들의 말처럼 등 가려움이 계속된다면 그건 단순한 건조가 아니라 간의 도움 요청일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정강이와 발목인데요. 순환이 막히는 순간에 그렇습니다. 의외로 정강이와 발목의 가려움을 호소하는 분도 많습니다. 이 부위의 가려움은 혈액순환 장애나 당뇨 그리고 갑상선 기능 저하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대전 유성구의 칠십이 세 남보원 씨는 양쪽 발목이 가려워 긁다 보니 상처가 생겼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문제는 피부가 아니었습니다. 검사 결과 혈당 수치 백칠십이로 당뇨 초기 진단을 받았습니다. 혈당이 높아지면 모세혈관이 손상되고 피부로 가는 혈류가 줄면서 산소 공급이 부족해집니다. 그 결과 피부는 마르고 신경이 예민해져 특히 다리 아래쪽에 가려움이 집중됩니다. 게다가 노년층에서 흔한 하지정맥류나 혈액순환 불균형도 이 부위 가려움의 원인으로 자주 나타납니다. 이럴 땐 가려움을 참기보다는 하루 십 분 정도의 발목 스트레칭이나 맨발 걷기 운동이 크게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온수나 냉수 교대로 족욕을 하면 도움이 됩니다. 움직이는 물이 썩지 않듯 움직이는 몸도 병들지 않습니다. 이 말처럼 순환은 곧 생명입니다. 다리의 가려움은 움직임이 필요하다는 몸의 목소리일 수 있지요. 말씀드린 가려운 부위 세 곳을 기억하시겠지요. 첫째, 손바닥과 발바닥 부위로 신장 문제입니다. 둘째, 등 부위로 간 문제입니다. 셋째, 정강이와 발목 부위로 혈액순환 문제입니다. 이 세 부위는 모두 단순한 피부 문제가 아니라 장기 건강의 조기 신호등입니다. 가려움이 삼 주 이상 지속된다면 꼭 검사를 권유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가려움증 예방에는 하루 수분 섭취 일 점 오 리터 이상으로 따뜻한 미네랄 소금물이 좋습니다. 밤 열한 시 전 취침에서 아침 여섯 시까지 일곱 시간 정도의 충분한 수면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체온 유지를 위한 가벼운 스트레칭이 효과적입니다. 몸은 늘 먼저 말하는데요. 사람은 늘 나중에 듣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제는 몸의 목소리에 조금 더 귀를 기울여 보면 좋겠습니다. 조금만 빨리 알아차려도 삶은 훨씬 건강하고 길게 이어지니까요. 우리 몸은 내가 가장 잘 압니다. 내가 잘 챙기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 되셨기를 바라면서 이만 영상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